안녕하세요, 이유진입니다. 건강에 좋고 맛도 좋은 달콤한 꿀. 고대 그리스에서는 꿀을 두고 신들의 식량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만큼 오랜 시간 꿀벌은 인류에게 고마운 존재로 여겨져 왔죠. 그리고 아인슈타인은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도 4년 이내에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했는데요. 정말로 꿀벌이 사라지면 천연 벌꿀을 못 먹는 것 말고도 멸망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오늘은 지구상에 꿀벌이 사라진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구상에 꿀벌이 사라진다면 첫 번째로 과일과 채소의 생산이 급격히 감소하게 됩니다. 유엔 환경계획이 발표한 보고에 따르면 세계 식량의 90%를 공급하는 작물 100종 중 70종 이상이 꿀벌에 의해서만 수분되고 있는데요. 만약 꿀벌이 사라지면 지금은 흔한 사과, 포도, 딸기 같은 과일과 커피, 아몬드, 고추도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꿀벌의 역할을 사람이 하려고 해도 작업 효율성과 비용적인 측면에서 대체가 거의 불가능한 겁니다. 두 번째로 인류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섬유, 면이 사라집니다. 목화 역시 자연적으로 수분을 할 수 없고 꿀벌의 도움을 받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는 면이 아닌 합성 섬유에만 의지해야 하고 이로 인해 피부 트러블 등의 문제로 고통받게 될 겁니다. 꿀벌이 사라지면 꿀벌이 수분하는 작물도 번식할 수 없다. 꿀벌의 역할이 컸던 만큼 타격도 어마어마할 텐데요. 게다가 타격받는 작물이 주로 인류가 필수적으로 소모하는 것들이라는 점. 작물의 생산이 급격히 줄어들면 인류에게 엄청난 위기가 될 것은 자명합니다. 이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더 살펴볼까요? 꿀벌이 없으면 유제품도 사라집니다. 젖소는 일반 풀만 먹어서는 우유를 많이 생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곡류 원료와 풀을 배합한 사료를 먹여 지금처럼 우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요. 꿀벌이 사라지면 젖소 사료에 쓰이는 곡류 자체가 생산이 줄어들고 결국 우유 생산도 줄어드는 결과가 나옵니다. 생산량이 줄고 생산 비용이 너무 높아지면 우유를 더는 만들 수 없겠죠. 마지막으로 인류의 생명이 위협받게 됩니다. 꿀벌의 수분을 받지 않는 일부 작물과 잡식을 하는 닭, 돼지만 섭취하면 상당히 한정된 영양분만 얻게 될 텐데요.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영양실조에 시달리는 사람이 많아질 겁니다.
이처럼 생태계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정말 중요한 꿀벌. 그런데 인류가 초래한 공기오염과 화학적 살충제, 각종 전자파, 또 세계 무역으로 확산되는 새로운 질병과 기생충으로 인해 꿀벌 개체수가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사라지는 꿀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인류에게 당면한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